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10월 19일 토요일, 토요경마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제가 게을렀는지 좀 늦게 끝났네요. 늦게 끝났다는 게 방송이 늦게 끝난 게 아니라 이 오두마번 일요일 마번까지 다 올리고 방송을 찍기 때문에 좀 약간 늦었습니다. 좀 빨리빨리 서둘렀어야 되는데 게을러요. 제가 <laughs> 게을릅니다. 좀 더 이제 오두막을 살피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된지 몰랐어요. 그리고 방송 찍으려고 준비를 하는데 너무 허기가 져가지고 간단하게 라면 하나 먹고 방송에 들어갑니다. 제가 항상 전문위원들하고 밥을 항상 자주로 먹는 편인데 제가 전문위원들한테 이제 그만 좀 그런 말 해라 소리를 많이 들어요. 제가 항상 뭘 먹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먹냐가 중요하다고 항상 하는 사람입니다. 그만 좀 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먹으면 그게 라면일지라도 회처럼 먹으면 되는 부분이잖아요. 임금 수라상처럼 먹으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 끼니를 잘 먹을 수는 없잖아요. 뭐 라면도 최고의 음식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쓸데없는 소리 했는데요. 그렇게 하고 지금 배를 채운 다음에 방송을 찍으니까 좀 더 활기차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더라도요, 에너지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1경주죠. 경주리 1000m 6등급 별정 8마필의 절전 구도. 역시 인기맛 두 마리가 좀 세 보입니다. 이 토요경마는 약간 편성 자체가 좀 단촐한 편성이 많아졌어요. 그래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대끼리 위주로 흘러갈 것 같고요. 중반부 후반부로 갈수록 약간 배당이 있는 경주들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래도 초반부는 약간 대끼리 쪽으로 편성 자체가 막 깨진 경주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느껴집니다. 약간은 좀 배당보다는 적중으로서 환수를 나타내야 된다. 다적중만이 이길 수 있는 길이다. 그렇게 판단합니다. 또 5번에 한라브로썸이죠. 그래도 20조에서 가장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프라이빗맨 인기마입니다. 20조에서도요. 두 마리를 상당히 세게 보는 20조인데 고마필가도 내측에서 대등한 발걸음 보여줬고 아무리 효정이지만 효정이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앞에 가는 마필은 잘 탄다. 5번에 한라브로썸 얘를 놓고 때리겠다 말씀드리겠고요. 라운 라이트맨 두 마리가 깜빡깜빡 거릴 것 같아요. 뭐 거의 2배, 3배 언저리로 깜빡깜빡 거리고 초후 배당은 점배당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라온 나이트맨 7번, 5번, 7번, 5번, 7번, 5번 여기에요. 2번 빅리버 하나만 가져가자고요. 철경이지만 약간 신마 승부는 33조가 최근 들어서 많이 좋아요. 빵빵 터트리는 거 보면 이 33조 마방입니다. 약간 계륵 같은 마방이에요. 조교사가 어떤 말이 좋은지는 판단을 빨리빨리 다 가져가야 되는 부분인데, 워낙 그냥 인기마가 많을 수도 있지만은 그 부분은 약간 좀 <clears throat> 판단은 못하는 것 같아요. 뭐 7번, 5번, 2번, 2번은 빅리버, 이번에 내주로 외주로 나중에 이제 스피드감 살아 있었습니다. 첫 데뷔전이지만은 이번에 빅리버 3복으로라도 꼭 안고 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경고리 1000m 6등급 별정. 자, 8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에 클린업 해피 그리고 빅투아리가 왔습니다. 빅투아리가 왔어요. 지난번에 4코너 지점에서 짱콩 타다 그랬을 겁니다만, 짱콩 제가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4코너 지점에서 공간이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욕심을 부렸어요. 좀 늦게 서둘렀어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부분 같은데 약간 서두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아쉽게 낙마가 되고 말았죠. 자, 뭐 지난주부터 조교를 하고 나왔습니다. 빅투아르 기수가 여러 마필들을 조교를 했어요. 이번에 머니나인도 이번 경주 빼고 갈 수 없는 마필 같은데, 저는 그래도 외곽이지만 이 JS 캡틴 첫 데뷔전입니다. 주행검사도 약간의 좀 안 팔릴 수 있는 기록이긴 하죠. 저조한 기록인데 이번에 라피도 볼트하고도 병합 쪽에도 오히려 여유가 있을 정도라면 과감하게 한번 얘를 놓고 한번 들어가고 싶습니다. 8을 놓고 한번 들어가자. 8 놓고 1번, 2번만 두 방만 때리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8 놓고 1번, 2번, 8 놓고 1번, 2번. 이경주는요, 이 3도 말씀드렸습니다. 3경주입니다. 경주는 1300m 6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죠. 전반부 메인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뚜렷한 축이 없다. 4번, 5번, 6번, 7번, 4, 5, 6, 7, 8 이 다섯 마리가 강한 인기몰이를 할 것 같은데 여기에서 뚜렷한 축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살아있는 마필이 있어요. 이번에 훈련 때 그림같이 잘 나갔던 마필이 있습니다. 걔를 놓고 들어가는 게 맞다. 그렇고 이번 경주 적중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거죠. 약간의 바람이 불어서 배당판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있는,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3경주는요, 믿는 집 마방 그리고 믿는 집 기승기수 안장이라면 3박자가 확실하다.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적중해서요. 또 특급 저격 후반부 메인까지 연달아서 제대로 한번 공략해 볼 테니까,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3경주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6등급 별정 9마필의 접전 구도. 똥말들을 이렇게까지 잘 모아놨어요. 2번 4번이 약간 돋보이죠? 2번 4번 중에서도 2번이 가장 돋보입니다. 디아볼라, 그래도 리카디 마방에서 그래도 준비를 한 마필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인게이트 2점까지 있습니다. 자, 4는 몰라도 2는 대가리가 맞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이번에 디아볼라는 쌍복의 축으로 놓고 때리는 게 맞다. 여기에 뭐 4가 대끼리 깜빡깜빡 거릴 것 같고요. 6, 7 여기서 한 마리가 더 강하게 인기몰이를 할 것 같은데, 디아볼라가 대가리로 팔려준다면, 축으로 팔려준다면 2 넣고 뭐 4번, 6번, 7번 이런 식으로 팔릴 것 같은데 압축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압축을 해야 된다면 저는 그래도 7번 쪽으로 좀 보고 싶습니다. 이희영 마방의 외곽이지만 그래도 좀 더 앞에 가담할 수가 있겠고, 그러면 끈적끈적한 걸음을 보여줄 수 있다. 자, 2 넣고 4번, 7번 쪽으로 두 방이나 한 방 쪽으로 압축하는 게 맞다라는 판단입니다. 2는 인정하자. 디아볼라는 인정을 하자고요. 자, 오늘의 4경주는 디아볼라는 인정입니다. 후창컷상 4경주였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명품 승부 경주죠. 명품 승부 경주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다. 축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1번의 라온 하니발이 축으로 팔려줄 것 같아요. 그 초동노조는 약간 휴양마기 때문에 좀 덜덜하게 팔려줄 것 같고, 역시 뭐 임기영 기수의 어스피스, 10번의 페더럴캣, 뭐 세형이니까 안 팔릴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앞에 갈 수 있는 라오짐, 이런 애들이 배당판을 흔들 것 같은데, 자, 불안한 인기마는 확실하게 있어요. 걷어낼 인기마가 있기 때문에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 경주. 자, 무엇보다도 진정한 조교를 발견했다. 조교 때 걸음 자체가 완벽하게 뒤집어져 있는 마필을 놓고 때리는 겁니다. 배당까지는 높게 형성될 배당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묵직하게 한 방으로 때릴 수 있는 마필의 변화가 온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명품 조교 승부경주 5경주 적중해서 꼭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품 승부 5경주, 자, 많은 관심 바랍니다. <clears throat> 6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4등급 핸디캡 열마필 접전 구도. 그래도 뭐 멋진 왕자가 첫 데뷔전이지만은 뭐 짱짱하게 준비를 한 마필이겠죠. 이번에 4군의 에이스 켄트 걔하고 병합죽을 하는데도 외측에서 오히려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준 마필이 이 멋진 왕자입니다. 물론 자, 외산 마필이긴 합니다. 외산 마필이긴 합니다만 싹수가 상당히 있어 보인다. 그렇게 보는 마필입니다. 4번에 멋진 왕자, 그리고 3번에 패션 플레이어죠. 얘는 예시장 상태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고요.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자. 오히려 실전보다 실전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훈련 때는 약간 덜 뛰는 마필인데 고점이 약간 눈에 걸리기 때문에 현장 예시장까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이 8번의 문화킹과 배당으로는 이 썬더비스트입니다. 22조 마방의 이 썬더비스트가 이번에 아르고 멜로디하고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거든요. 기원이가 지난주부터 열심히 공을 들이는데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3복으로 W 마필로 썬더비스트는 꼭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에코포스턴도 나쁘지가 않은데 저는 문화킹과 썬더비스트가 좀 더 좋아 보였다. 자, 요 마필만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10번은 어떠냐? 10번은 어떠냐? 약간 외곽에서 언제 올라올지가 문제입니다만 앞선에서 그대로 끝난다. 전반부 쪽에서 선행 마필들이 그대로 계속 끝난다, 꽂힌다. 그렇게 보시면 덜 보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좀 선행 마필들이 끝까지 버티는 구도가 아니라 외측에서 날라오는 마필들이 있다. 1000m도 충분히 추입이 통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만 캐치를 한다면 얘가 발빠르게 선행 가거나 앞선에 가담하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대하시발로 잡을 수 있어요. 능력이 있는 마필들은. 하지만 앞선에 있는 마필들이 많다 보니까 문화킹도 빠르고요. 패션 플레이도 빠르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이 <clears throat> 빠르게 앞선에 가담한다면 재밌는 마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이번 6경주는요. 이 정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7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혼합 4등급 핸디캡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죠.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자, 5번에 <clears throat> 프리맥스, 얘가 대가리를 팔려줄 것 같아요. 왜? 주행검사가 1분 00초 대입니다. 1분 00초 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1분 00초 대는 거의 1등급, 2등급에 있는 마필들이 주행검사가 나오는 기록이에요. 이번에 건조주로에 물론 게이트가 안쪽이어서 주행검사도 보면 가볍게 통과한 기록이긴 합니다. 하지만 5번의 프리맥스가 진실장 이번 경주 주력 마권이지 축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번에 준비 잘된 마필이 하나가 있다. 걔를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특급적인 승부경주 딱 두 방 안에서 임팩트 있게 적중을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3부까지 한번 똘똘 말자고요. 3부까지 한번 제대로 한번 말 수 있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3쌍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 오늘의 준비 잘된 마필이다. 상태 좋은 녀석이다. 7경주 한방 묵직하게 한번 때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마필의 단촐한 판때기. 하지만 이번 경주만큼 먹고 때리자. 엎어서 제대로 한번 공략할 테니까요. 자, 오늘 7경주만큼은 진실장과 한 배를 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정보도 밑바탕이 깔려있는 오늘의 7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 8경주입니다. 경주리 1300m 5등급 암말 핸디캡 경주. 자, 열마필의 접전 구도. 제가 한 7, 8개월이죠. 올해부터 약간 살을 뺐어요. 왜 잘 때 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디가 빠졌다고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한 10kg 가까이 뺀 것 같아요. 그게 프림커피를 안 먹어요. 믹스죠, 믹스. 믹스 커피. 그 현장 설명회 가면 날씨가 춥다 보니까 좀 한 잔 권해주는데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어른들이 권해주는데. 그때 빼놓고는 믹스커피는 먹지는 않습니다. 경마장에서도 배가 고프다 보니까 믹스가 하나의 끼니가 될 수가 있어요. 일요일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신경 쓰다 보면 이 식당에서 줄 서는 것도 좀 귀찮아서 좀 안 먹어요. 토요일은 약간 경마장이 좀 덜 밀려요. 토요일보다는 일요일이 한 세네 배 사람이 많습니다. 두 배도 아니고 세네 배 정도 많아요. 토요일은 그나마 사람이 있다 보니까 뭐 줄 서지 않아서 그냥 바로바로 먹고 오는 부분도 있는데, 일요일은 줄 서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안 먹어요. 그래서 믹스커피로 대용하는데, 자, 믹스커피를 줄이는 게 하나의 다이어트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약간 저녁에 좀 빨리빨리 먹고, 오늘 같은 경우는 너무 늦게 먹었는데 좀 덜 먹고 운동을 좀 더 하고 있습니다. 걸어 다녀요. 산 좀 다니고요. 산이라고 해봤자 뭐 등산 다니는 건 아니고 오르막 이렇게 돌아 돌아 하면 1시간 반 정도 코스 되거든요. 그러면 한결 더 몸이 가벼워져요. 그리고 사우나 한번 하면요, 아우, 그냥 뭐 왕처럼 <laughs> 좋아요. 사소한 곳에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다는 거죠. 꼭 가벼워요. 몸이 좀 살을 빼서 가볍다는 거. 좀 더 빼야 됩니다. 한 뭐 10kg 더 빼야 할 것 같은데 과정이에요. 추석 때 워낙 많이 먹어가지고 다시 살이 좀 쪘었는데 다시 좀 빼고 있습니다. 8경주 안쪽에는 1번의 사이킥 보스죠. 10조 정우익 마방에서 그래도 기대치를 갖고 있는 마필이 얘입니다. 사이킥 보스. 이번에 이스트 킹덤하고도 내측에서 전혀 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세게 본다. 사이킥 보스 5등급의 암말 편성이라면 안 될 게 없다라고 보여주고요. 라운 퍼스트는 거의 축으로 좀 보여집니다. 이번에 훈련 때 보니까 정말 잘 나갔어요. 라운 하니발도 인기만데 걔를 앞설 정도란 말입니다. 그러면 라운 퍼스트가 그냥 땅 하고 선행 가서 그대로 꽂힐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6번의 라운 퍼스트, 사이킥 보스, 여기에 스토롬 퀸을 가져가느냐, 저는 천원장을 가져가고 싶어요. 천원장이 좀 더 좋았기 때문에 6번 1번에 주력으로 때려주시고요. 한 방으로 끝내주시고 3복으로 3번 4번 정도 가져가는 건데 4번 3번 4번 쉽게 들어올까요? 저는 천원장이 이번에 많이 좋아졌다고 봅니다. 천원장은 꼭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8경주는요, 인기마가 좀 세 보인다. 전개만 꼬이지 않는다면 이 두 마리가 좀 더 우위에 있다. 그렇게 봅니다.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총 9마필의 단출한 판때기에 뭐 먹을 게 있냐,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누가 축이 될 수 모르겠죠. 막 킹스캐리지가 믿을만한 마필입니까? 안쪽에 있다는 거 빼놓고는 없어요. 4번에 달려라 광산, 6번에 글로리번, 그 다음에 3번에 블레싱 로드, 7번에 미사일 캔디, 환인 매직. 누가 축입니까? 이런 똥말 편성에 준비 잘된 마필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걔를 놓고 들어가는 게 맞다. 묵직하게 한방 제대로 한번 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배당까지 한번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한번 볼게요. 단촐한 판때기에 때리고 받치고 받치고 정확하게 임팩트 있게 꼭 적중 이끌어낼 테니까 오늘의 구경주만큼은 진실장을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늘이라고 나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살짝 한번 기대신다면 틀림없이 신선한 그늘이 공기를 주실 거라고 저는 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 구경주 꼭 적중해서 한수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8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 자, 5번, 6번, 1번이 좀 세 보이죠? 여기에 축으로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은 저는 안쪽에는 1번의 대지여걸입니다. 그래도 3조 마방, 최영주 마방에 단 하나뿐이 이게 세게 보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순군전이지만 좀 세게 보자. 직전에 반마 신차로 간신히 이긴 마필이긴 합니다만 이번에 순군전에 너무나 좀 만만한 편성을 만났어요. 럭키마이더스가 이번에도 다시 인기몰이를 할 것 같아요. 직전에 갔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럭키마이더스가 직전에 갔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유승환이가 지금 실버울프로 갔죠. 실버울프로 부산에 내려갔기 때문에 세영이한테 하는데 뭐 조교발은 역시 강하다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5번, 6번, 1번 인기마 3두, 인기마 3두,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경거리 1700m 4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입니다. 마지막 승부경주. 자, 휴양마 플래티넘 유로. <clears throat> 얘가 휴양이지만 그 전에 전력을 보면 두 번 뛰어서 두 번 우승을 차지했던 마필이에요. 공백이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죠. 거의 5개월 만에 출전이다 보니까 약간 공백이 걸리는데 플래티넘 유로는 진실장도 주력 마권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 축으로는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먹을 게 있습니다. 자, 오늘의 11경주 믿는 집 마방 그리고 믿는 기승기수 안장이라면 저는 3박자가 확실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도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 11경주 꼭 적중해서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1700거리의 4등급 별정 경주인데 임팩트 있게 꼭 적중으로서 환수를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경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12경주입니다. 경주로 1200m 3등급 핸디캡. 자, 12마필의 접전 구도. 5번의 개나리송은 지난주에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지난주에 출번 주마필에서 떨어지다 보니까 다시 이번에 출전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이미 만들어 놨어요. 얘는요. 이번에 뭐 컬러풀 조이하고도 내측에서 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좀 세게 보는 거 맞다. 자, 3번의 미르스톰, 6번의 라운스톰, 또 세 마리가 좀 더 세 보이는 가운데 저는 축은요, 이 IBS 퀸을 보고 있습니다. 외곽이지만 맘만 먹으면 선행 갈 수 있고요. 선행 가면 그대로 꽂힌다. 아무리 순근전 맞는 마필이지만 약간 조시발이 느껴지는 녀석이다. 외곽이지만 앞선에 편하게 가담할 수 있다. 선행 갈 수 있다. 그러면 그냥 버티는 마필입니다. IBS 퀸 이번에 내주로 외주로 놔두는데 1200까지는 저는 문제없다고 봅니다. 1400도 아니고요. 1200이라면 직전에 상승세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다. 승군전이지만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IBS 퀸을 넣고 3번, 5번, 6번, 3번, 5번, 6번 세 방으로만 압축을 한번 하면 충분히 적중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여기까지 토요경마 총 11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좀 단출한 편성이 많아서 인기마가 약간 좀 두드러워져서 쉽게 쉽게 끝날 경주도 많이 보이는데요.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마 건너라는 명언이 있듯이 한 경주 한 경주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살핀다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삼복으로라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죠. 대끼리밖에 보이지 않는다면 삼복을 한번 활용한다면 이번 토요경마다 재밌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더 나은 내일을 기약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